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한티콜입니다. 오늘은 장마 후 농작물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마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장마 후에는 풀들이 쑥쑥 자라기 때문에 제초 작업이 가장 중요합니다. 또 장마 후에 제초를 하면은 풀도 잘 뽑히고 또 다른 작물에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장마 후에는 가장 취급한 것이 잡초 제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동안 심었던 4주 전에 심었던 농작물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추, 여름 상추인데요. 여름 상추는 좀 잘 자랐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튼튼하고 아주 죽은 거 하나도 없이 잘 자라 있고요. 상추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봄상추인데요. 씨를 받기 위해서 놓은 상추입니다. 이렇게 또 받을 수가 있고요. 옆에는 열무입니다. 열무는 조금 구석구석 이렇게 보시면은 구석구석 보시면은 이렇게 벌레 먹은 흔적이 있는데요. 농약을 안 줬기 때문에 이렇게 벌레가 좀 먹긴 했지만 친환경이라서 또 몸에는 좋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시금치를 심었던 것인데요. 시금치가 재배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거의 나질 않았습니다. 시금치는 재배가 좀 편한 편이긴 한데 요번에 작물 재배에서는 시금치 재배는 실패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. 이렇게 쭉 보시면은 시금치는 거의 보이는 게 없고요. 시금치에 대해서는 재배에 실패한 거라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열무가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옆에는 로켓 로콜라인데요. 로켓 로콜라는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. 보기만 해도 탐스러울 정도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이 로켓 로콜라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오른쪽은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왼쪽은 또 이렇게 잘 자라지 않아서 좀 속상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잘 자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맨날 경계 표시를 했던 깨입니다. 깨는 깻잎을 먹을 수 있고요. 또 깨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옥수수들이 많이 자라 있고요. 오늘은 옥수수 수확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도시농부 한티꼴이었고요. 여름철 농작물 재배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작물은 비가 오면은 쑥쑥 큽니다. 또 쑥쑥 크지만 또 농작물만 크는 게 아니라 풀도 더 쑥쑥 크기 때문에 풀을 잡아주는 것이 가장 우기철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도시농부 한티꼴의 오늘 촬영을 마치고요. 또 잘 보신 분들이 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. 응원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도시농부 한티꿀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한티꿀입니다. 이것은 봄에 재배했던 작물들인데요. 얼마나 잘